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예, 몇 주 만이죠, 사장님?
<laughs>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돼가는 것 같네요.
한 달이나 됐나 벌써요?
예, 예, 예.
야, 시간 가는 줄 모르네요.
아, 그러니까요.
예.
자주 올린다고 이렇게 말은 해놓고 <laughs> 거짓말쟁이가 돼버렸네.
그러니까 시간도 각, 그러니까요. 찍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갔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예, 저기 덕분에 또 잘 또 쉬었고 다사다난한 또, 또 일정 가운데 있었는데, 사장님 이제 오, 오랜만에 본 만큼 또 뭐 어떤 새로운 것도,
예. <laughs> 예, 맞습니다. 아, 뭐, 또, 특히 뭐, 딱히 뭐 새로운 건 없고, 이제 뭐 이런 거, 예, 배터리함 저거 되고, 멀티 시트.
아, 그래요? 요거 요거? 음. 아, 이거 이게 시트 이게. 어, 잠깐 잠깐 위로.
네네네. 예. 음.
어, 그래요.
보이, 보이나요?
어, 예.
예.
어, 이게 뒤에는 이렇게.
아주 뭐, 예, 뒤에는 이제 뭐, 이제 수납으로 해서 저 앞으로도 밀리고, 이제 레일이 달려 있으니까.
어, 아, 아, 간단하게 티비가 앞에 있네, 이제는.
예, 예. 예, 예, 이거는 또 티비가 이제 또 전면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 아, 개방감이 좀 있네요, 사장님. 옆에 좌우로.
아, 그런가요?
예, 좀 이렇게 좀 티비가 있어가지고 뭐 장단점이 있는데 또 이렇게 앞에 있으니까 또,
어, 좀, 맞아요. 이제, 예, 십이 인승 가면 이게 육 인승까지, 오 인승.
아, 참, 이 시, 침대 시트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러니까 침대도 되고 이렇게 의자도 되고 승차용, 어, 인증받는 시트.
멀티 침대, 예, 예, 뭐 편하시게 부르시면 돼요. 예, 멀티 시트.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어, 그래서 삼 인승, 삼 인 탈 수 있고, 세 명.
네, 예. 뒤에 이제 후석이 이제 세 자리까지 이걸 놓으면은, 예, 이렇게 되고,
그래서, 어, 그 앞에 세 자리 쓰면 세, 앞에 세 명, 뒤에 세 명, 여섯 명.
네. 그럼 또 육 인승이 되는 거죠.
아, 어, 어우, 좋네요.
예.
많이 타고.
예, 좋나요?
음. 어, <laughs> 어, 언제 또 이건 또 만드셨어요, 예.
<laughs> 네, 이건 뭐 이제 기존에 이제 원래 있던 제품인데, 지금 저희가 이제 뭐 이렇게 홍보라든가 이제 그런 거는 못 했었죠.
아,
예.
음, 아, 판매를, 판매 제작해서 하고 있었었는데, 어, 사장님이 얘기를 안 하셨구나.
네. 예, 맞아요.
아, 몰래 몰래.
얘기는 안 했던 제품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요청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아서 이렇게 해서, 예, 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다양하게 이제 뭐 연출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 아. 그러니까 멀티 시트에 육 인승에 저기 앞에 수전이잖아요. 백 리터짜리요. 예?
그렇죠. 이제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이십 리터, 이십 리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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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다 있네요. 예. 오.
전자레인지까지, 예, 이렇게 해서 또 테이블도 있고, 예, 또 수납으로도 쓸 수 있고, 예.
어. 어, 이게 테이블 수납하면 간단하게. 어, <laughs> 자, 커피 한 잔 딱 할 수 있겠네요.
예.
음, 수납 위에 또 이렇게, 어, 이렇게.
여기도 또 이제 수납, 예. 위에도 마찬가지로, 예.
그래요. 어, 또 이건 또 침대 이게 시트인데 이게 만약 의자로 만들면 이 뒤에가 공간이 또 많이 생기겠네요.
음. 네. 어, 많이 생기죠. 한번 뭐 볼까요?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사장님?
아, 그럴까요?
예.
<laughs> 예.
그럼 사장님, 어, 자, 변신을 또 한다고 하니까, 예, 어, 저기 올라가서, 예, 예, 어, 이렇게, 어, 올라가고, 시트 올라가고,
예. 뒤에 거부터 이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올라가고요.
네.
어, 딱 됐고, 어, 됐고.
됐고요. 네, 두 번째.
두 번째, <laughs> 잠깐만.
이게 좀 뭐 one two three 막 해야 돼요.
아유, 어, 그래. 어, 또 올라가고, 어.
예, 이렇게. 여기 또 수납이에요. 어, 보시면.
나, 어, 저, 글로 가야 되네. 잠깐만.
아니요, 아니요. 그쪽으로 해서 찍으시면 돼요.
어, 그래? 예.
예. 예, 한번 찍어보세요.
<laughs> 자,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예.
예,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어, 이렇게, 어, 수납하고, 수납하고, 그거를, 어, 또 젖히는 건가, 어떻게, 사장님?
이렇게 돼갖고 찍으시면 되니까. 예, 여기 이제 수납. 예.
예.
예, 이거는 일단은 이제 헤드가 있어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요.
헤드. 헤드. 어, 들렸어, 또. 예.
예, 여기서 잘해야 돼요.
어, 자, 또.
<laughs> 예, 후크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빠져요. 헤드가.
어, 헤드, 헤드, 헤드.
예, 분리가 돼 있어서 잠깐 내려놓을게요.
어, 하나 내려놓고.
음. 그 다음에 이렇게.
그거를, 요거를 이제 수납함이 이렇게 딱 덮여서 그게 시트 의자.
이제, 예, 밖으로 이제 제끼면은 이게 이제 의자가 되는 겁니다.
딱 시트 의자. 아, 그럼 그 머리는 여기, 여기로 오는 건가요, 여기요?
예. 어, 그렇죠. 예.
어, 그래. <laughs> 지자리가, 지자리가 있네.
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지?
어, 느낌이.
예. 아, 그래요?
<laughs> 잠깐만, 글로 갈게. 느낌이 딱 왔어요.
빨리 오시기 전에 빨리 꽂아놔야지.
예. 아,
예. 요것도 이제 후크가 딱 있어서 이렇게 딱 해서, 음.
후크가 있어. 지자리 딱, 어, 딱 이렇게.
그죠? 이렇게 등받이도 이렇게 조절을 하면은 이제 할 수가 있고요.
어, 여기 삼 명이, 세 명이 타고, 이거 앞뒤로 이게 또 움직이고.
예. 맞아요. 이제 레바가 있어서, 예.
어, 딱 멈추고.
이렇게 딱 놓고요.
어, 요건 여기다, 여기다 뭐 라면 도시락 까, 까먹어도 되겠네.
예, 이렇게 돼서 이제 누른 상태에서, 어, 그럼요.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수전, 예, 또 수납, 어, 계속 나옵니다.
어, 아, 수납. 수납. 예, 젓가락 반찬 뭐, 어.
예. 음, 놓고, 네.
이것도 넣고, 그 다음에 저 밑에 요거는, 요건 좀 뭐, 뭐 수납함, 이것도, 어, 음, 음, 어, 그건 뭐예요?
예, 이것도 이제, 예, 예, 이것도 이제 밑에 이제 다용도 수납함이 있고요. 요거 이제 특별히 이제 또 제작하셔서 이제 의뢰를 주셔서, 요거 이제 테이블이에요.
어, 음, 테이블, 어, 음,
테이블인데, 요거 이제 이렇게 갖고, 예, 확장이 돼요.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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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렇게 해서 이제 대형 테이블, 이제 뭐 업무도 보고, 뭐 여기서 식사도 할 수도 있고, 예, 이 인이 가능합니다.
어, 어, 잠깐만, 사장님, 그쪽으로 한번, 어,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사장님.
이 인이. 예. 예, 어느 쪽으로? <laughs>
예. 어, 느낌이 또 틀리네, 거기서 보니까.
예.
어, 여기서 보니까 또 틀리네요.
아, 그런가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싱글로 쓸 때는 이렇게 이제 미니멀하게 쓰다가 뭐 식사도 하실 수 있고, 이제 뭐 작업이라든가 이제 뭐 그런 걸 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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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딱 올려놓고, 업무 보고, 여기서 딱, 어, 어, 컵홀더, 어.
그러면 이제 노트북 올려놓고, 예, 업무 보다가, 예, 뭐 이제 뭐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컵홀더까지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그래서 꽂아놓고.
야, 이동식 또 사무실도 되고, 어,
어, 그럼요. 이제 다용도로 이렇게 쓸 수 있는, 예, 멀티 시트, 그 다음에 요것도 움직여요.
음, 어, 어, 이거 싱크대. 어, 그렇지, 그렇지.
예, 멀티 시트, 멀티, 예, 뭐 싱크대, 이렇게 해서 개인적으로, 예, 이렇게 해서 티비까지 이렇게 여기 한번 보세요.
아, 운전할 땐 뒤로 밀고, 어, 다 됐네, 사장님. 어, 잠깐만.
예, 예, 예. 뭐 남은 뭐, 예, 예.
어, 뒤에, 앞에, 앞에 공간 딱.
거기다 이제 또 맥스팬까지 하나 넣고,
맥스팬. 옆에 좌우로 이렇게 뭐 수납할 수 있게끔 간단하게.
네, 요건 또 수납이에요. 마감도 되고 확장판도 되고 또 이제 수납도 되고, 예.
음, 어, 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용도로.
자, 그래요. 어우, 신경 많이 쓰셨네, 사장님.
아, 그런가요?
어우, 자, 뒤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요트 바닥 놓고, 네.
뒤로, 뒤로, 뒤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또 뒤로 이제 보여주기 전에 이거 이제 앞으로 당기겠습니다.
어. 아, 공간 엄청나네, 뒤에.
엄청나죠?
야, 이거 뭐,
예. 그럼 여기도 이제 뭐 짐, 예, 짐 같은 거를 또 이제 많이 저기 적재를 할 수 있고요.
이 화물 짐 같은 거 실어도 되고, 어. 어, 그러니까 뭐, 그 화물칸도 이렇게 딱 뒤에서 또 적절히 쓸 수 있고.
예. 그죠? 예, 예.
이거 사장님 밑에 이거는 배터리 맥인가, 이거는?
아, 예, 이제 여기가 이제, 이제 그냥 기존 이제 우리가 박스 스타일이면 안에 이제 배터리에다 이제 박스 안에다가 배터리라든가 뭐 인버터 이런 거를 넣는, 넣지만 이제, 이제 이게 레일로 다 돼 있는 거라서 배터리함을 이제 하부 이제 스페어 통에다 이렇게 장착을 해놨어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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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다.
어, 이런 식으로 보시면, 네, 예, 예.
어, 어, 이거 다 있을 건 다 있네.
이렇게 이제 뭐 배터리하고 이제 인버터하고, 네.
야. 음. 왜 인버터. 그 다음에 뭐 태양광 주행 충전, 뭐 한전, 뭐 다 있을 건 다 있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야.
간결하게 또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딱 요트 바닥으로.
그래요. 어. 어, 이거 신박하네요, 이거. 어, 예.
아, 그래요? 아, <laughs>
위에다가 루프탑 하면은 뭐 이거 한 여, 네다섯 명, 여, 다여섯 명 뭐.
아, 그렇죠. 이제 멀티 시트니까 한 다섯 명 정도는.
어. 어, 이게 다용도네요.
예,
침대도 쓸 수 있고, 이동식 업무로 쓸 수 있고, 화물칸으로 쓸 수 있고, 사, 오인 가족, 그러니까 짐도 많이 싣고, 만약에 루프탑도 이거 하진 않았지만, 어, 또 대, 대여섯 명의 식구들도 할 수 있고.
맞습니다. 예, 예. 짐도 많이 실, 그죠? 예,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또, 또 앉아서, 어?
어.
또 몇 명 앉아서, 거기서 또,
아, 요거 내리면은 요것도 시트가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내, 내리면, 아, 내리면, 음.
아, 예, 이것도 내리면 또 이렇게 또 돼요. 예, 예. 그리고 뭐 여기도 이 정도의 이제 또 공간이 있으니까, 예.
아, 뒤에도, 시, 뒤에도 딱 시트가 되게 앞뒤에 볼 수 있고, 어, 그런 것도 되는구나.
예, 예, 예. 또 뭐, 다양하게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연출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음.
예.
아.
괜찮습니까?
어, 좋네요, 사장님. 어, 이제 오랜만에 찍은 보람이 있네.
<laughs> 아, 뭐 다 좋아하시니까.
아, 보람이 있네, 오랜만에.
<laughs> 그래요?
아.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여러 대. 이제 그 전에 이제 여기 있던 차들은 다 이제 나갔어요.
뭐 여러 대 있잖아요. 예. 음, 다 팔렸죠? 어, 새로 들어온 거네.
예. 저희가 이제 이게 뭐 여기 있는 차가 구 년식부터 구 년식도 있고 십 년식도 있고 십일 년식도 있고 여러 가지 차가 있는데, 지금은 뭐 정비라든가, 예, 그런 게 다 세팅이 돼 갖고 와가지고 차량 상태들은 뭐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음. 아. 음. 네. 예.
예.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쭉 해서 그 전에 있던 차량들은 이제 다 이렇게 나가고, 예.
그러니까. 음, 음. 그러니까 요것도,
예, 이런 거는 이제 dual sunroof에 지금 작업 중이에요.
어, 아, 어, 이것도 뭐 보급형 싱크대, 어, 수납함.
예, 이렇게, 예, 멀티 싱크대 하고, 요거는 뭐 항상 보여주던 이제 대형 이제 수납함.
요것도 이제 전시대에서 판매된 거고.
예.
네.
음. 어.
<laughs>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나머지 이제 뭐 좀 지저분한 이제 천장이라든가 이런 거는 네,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리폼을 또 해서 이렇게 좀 깔끔하게 환한 색으로 해서, 어, 이것도 지금 이제 작업 중인데 이게 이렇게 이제 뭐 마무리.
음. 음. 그러니까요. 언박싱도. 음. 이런 건 이제 뭐 전시를 해가지고 구나.
예, 예, 예.
요것도 이제 뭐 전시해서 멀티시트 요것도 이제 뭐 전시 판매해서도 이것도 진행을 하시는 건가 그러면 사장님?
아, 요거는 이제, 예, 차량이 이제 뭐 원하는 게 없어서, 예, 저희가 이제 차를 구입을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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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 구입해서.
예.
음, 원하시면 뭐 이거 전시되는 것도 어, 이제 만드실 예정이 것도 있고 와서 차를 가져오는 분도 또 만들어 주기도 하고.
아, 그렇죠. 예, 예. 네, 또 뭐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또 차를 구해드리고 또 가져오시는 분들도 있고, 예, 저 아니면 전시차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고, 시트는 이렇게 이제 멀티 시트는 이렇게 쭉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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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있- 있네. <laughs> 예, 예쁜, 예쁜 색깔이구나, 하이라이트.
<laughs> 이렇게 이제 여러 대 이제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이건 또 뭐예요, 사장님?
아, 요거는 이제 스타리아 오밴.
아,
오밴인데 이렇게 이제 인증받은 시트로 해가지고, 예, 이제 사 인승.
잠깐만. 어, 이거 원래 저기 화물차였어요? 모벤이요?
네, 원래 화물차 있습니다.
오, 근데 여기 이 열 시트가 격벽을 없애고 이 열 시트를 놓고 이거 다 순정처럼 마감을 한 거죠.
네. 네. 아, 그렇죠. 예.
어, 야, 이거 완전히 승합차, 승용차 같은데요? 이 열은 회전이 되고 인증된 거고, 오, 일 열도 회전이 되고, 어, 어,
아, 그런가요? 예, 예, 예. 예, 예. 일 열도 뭐 회전시킬 수 있고, 네, 예. 또 뭐 이것도 뭐 업무도 보고, 예, 사 인 가족이 뭐 일단 데일리카로 쓰면서, 예, 뭐 캠핑도 즐길 수 있고,
어, 이것도 다용도네.
아, 그렇죠. 예, 속도 제한도 또 없고, 또 그래서, <laughs> 예.
어, 어, <laughs> 오밴이니까 그렇죠. 화물차 속도 제한 없죠.
예, 그냥 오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예, 그냥 오밴입니다.
아, 야, 근데 그, 그렇지가 않네.
오밴을 가지고 사 인 탑승할 수 있게 이제 구조 변경해서 저희가 이제 만드는 거고, 요 침상 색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베이지 모델, 오밴을 베이지 모델을 뽑아서, 예, 이 열 시트도 베이지, 침상도 베이지, 그리고 이제 대형 삼십이 인치 티비도 놓고, 예, 그 다음에 외벽하고 이런 거를 그냥 오밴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마감을 다 해놓은 거예요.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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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티비장, 어, 다 베, 그러니까 다 베이지네요.
여기도 마찬가지.
어, 이것도 다 했네. 원래 깡통이잖아, 그죠?
예, 마감을 다 해놓은 겁니다. 네.
어, 사장님도 베이지 티.
네.
<laughs> 숨어도 되셨겠네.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이제 낚시 장비라든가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소풍에 있던 전시차, 아, 전시차를, 예, 예, 구매를 했습니다.
어, 쭉쭉 나오고, 어, 음, 아, 전시차를 판매하신 거구나.
그래서 이제 내일 저 은평구 차하고 그리고 또 김포, 예, 김포 사장님 차 이제 두 대 정도 출고 있고요.
어, 음, 아, 음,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이제 스타리아도 작업하고 있는 것도 있고, 예, 여러 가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계속 하시네. 예, 계속 하시네.
예. <laughs>
계속 하셔요. 음.
그래요. 어우, 사장님, 오랜만에 어, 뭐 왔지만 또, 어, 여러 좋은 또, 어, 어, 또 옵션이 생기고 또 제품들이 나왔네.
네. 네, 예. 맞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뭐 한, 한 삼 주 전에 이제 우리가 방송을 하고 마지막 방송을 하고 못 했잖아요.
그렇죠? 네.
아, 그랬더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뭐 차량에 대한 워러, warranty 부분, 그죠?
음, 아, 네.
보증제도 부분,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차량의 정비, 예, 이런 게 이제 방송에 나가다 보니까 아, 너무 많이들 오셔서 계약도 진짜 많이 되고 상담도 많이 하고 또 이제 뭐 약간 부족한 부분은 저희가 이제 좀 이렇게, 예, 뭐 이렇게 좀 알아서 이렇게 좀 해드리는 또 부분, 또 이런 거에 다 이제 뭐 면밀히 이제 검토하시고 비교하시고 이렇게 지방이라든가 이렇게 진짜 많은 분들 오셔서, 예, 계약도 많이 하시고, 지금 또한 마찬가지예요.
음, 음, 어우, 그거 하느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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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laughs>
이렇게 해서 뭐 차량을 이제 내가 만약에 이제 캠핑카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 차부터 사야 되잖아요.
네, 네,
그죠?
그쵸.
그걸 알아봐야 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자기가 타던 거, 음, 타, 타던 거를 또 이제 뭐 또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이, 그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차량에 대한 상태, 그 다음에 안에 옵션, 뭐 이런 게 너무 이제 복잡한 부분들이 이제 되게 많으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영상을 보고 저희한테 이제 뭐 의뢰를 하셔서 한 방에 다 이제 정리할 수 있는, 마지막에 보험만 들 수 있는 가격으로 이제 우리가 측정을 해서 이렇게 이제 정비부터 뭐 수, 예, 그런 걸 다 완벽하게 해드리니까 이게 되게 많이들 이제 문의들도 오시고 뭐 계약도 많이 하시고, 예, 그래서 어, 그것 때문에 이제 <laughs> 바빠서 영상을 이제 못 올리게 됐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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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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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뭐 이유가 있었겠죠, 사장님.
예, 예. 예, 예.
음, 음, 그래요.
<laughs>
그래도 그 짬짬이 내서 또 시간을 내서 또, 또 좋은 또 제품 또 이제 옵션이 이제 탄생 출시가 된 건데, 음, 또 차는 계속 사장님이 또 이제 차 잡아 오셔가지고 정비하고 또 꾸미셔서 또 제품처럼 또 만드시니까 그런 여러 가지 또 일들이 있어서 영상을 우리가 좀 삼 주, 삼 주 정도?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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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우리가 좀 못 찍었는데, 예, 또 터울 있은 만큼, 어, 또 좋은 소식, 팁을 또, 어, 주셨는데 또 전화 또 많이 오겠네, 사장님.
네, 예, 예. 네. 네, 맞아요. 이제 여기 있는 것만 해도 차량이 한 사십 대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정비 공장에 지금 한 열 대 정도 더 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
어, <laughs> 더 늘었네. 아, 오십 대 이제 뭐 다 채우셨네, 이제. <laughs> 약속대로.
네, 이제 뭐 더 계속 이렇게 좀 괜찮은 차들이 나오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매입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상품이라 그래야 되나요?
음, 아,
이렇게 뭐 썬팅이라든가 정비, 여름이니까 또 에어컨, 뭐 에어컨 라인에 뭐 히터 파이프라든가 뭐 각종 엔진 쪽에 떨림, 예, 언더코팅, 예, 그렇게 해갖고 이제 모든 정비를 해서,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우리 소풍으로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지금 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있는 차량까지, 들어올 차량까지 한 사십에서 한 오십 대 정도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음, 아, 그렇죠. 음, 에어컨, 필터, 음, 음, 어, 뭐, 저 언더코팅도 하셨잖아요. 음, 해놓고, 어, 음, 음, 어, 그래요.
네, 이렇게 해서 언제든지 뭐 관심이 있거나, 어, 내가 이거를 많이 안 쓸 건데, 아니면 많이 안 탈 건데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 쪽에서 판매하는 경우는 뭐 십만이 넘어가는 차들은 없어요.
네. 아, <laughs> 음,
그리고 이제 사고 유무에 대해서 이제 여쭤보시는데, 뭐 엔진 하우스 룸을 먹고 들어온 차들은 또 없고요.
아, 네. 아, 그런 거는 배제하시니까.
예, 그래서 어, 그런 차들은 아예 우리가 예, 매입을 안 하는 부분이 있어서 뭐 그런 부분.
음,
근데 단순 교환이나 뭐 단순 수리 뭐 이런 거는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예. 이렇게 해서 뭐 그런 부분은 또 명확하게 저희가 팔 때 공지를 하고 성능 점검표를 보고 이렇게 다 계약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어, 너무 걱정, 사고 차인지 아닌지 뭐 그런 부분에서 이제 많이 이제 문의나 이런 걸 하시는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니까요.
음, 음, 네, 네. 아, 아, 그래요.
예.
그, 어, 이제 또 차는 또 어, 원저니까, 어, 사장님 또 그, 또 말씀을 하셨잖아요. 차가 먼저다. 음, 차를 먼저 빨리, 어, 이제 제대로 이렇게 또 맞춰놓고 준비해놓고 옵션 계속 개발되니까, 어, 하여튼 선택폭이 더 넓어졌네.
<laughs> 예. 네. 네. 맞아요. 네.
예.
어, 이런 멀티 시트에 또 이런 시스템도 있고, 싱크 주방 이렇게 또 멀티 시스템도 있고.
음, 네. 이게 멀티 시트에 싱크대가 있는 건 제가 보지 못한 것 같아서. 어,
네, 근데 딱 정확하게 이게 딱 이렇게 쓸 정도로 딱 배열이 되더라고요.
어, 됐네요.
예.
어,
그래서 뭐 싱크대도 뭐 유용하게 냉장고 싱크대도 쓰시고, 또 사람도 많이, 예, 태울 수 있고.
어, 그러니까요. 어, 음, 그렇죠.
예, 또 요거는 멀티 시트 모델은 또 멀티 시트 버전대로 나름 또 좋아하시는 분이 있으시고, 이런 또 우리 보급형 같은 경우에는 또 이거가 또 짐 이렇게 또 용이하게 이렇게 좌대라든가 뭐 이런 게 들어간다.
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런 거를 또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음, 음,
여러 이제 분류가 있, 있으신데 뭐 이제 고객이 또 원하시면 또 우리가 이제 최대한 이렇게 또 맞춰 드리는 또 부분이 있어서 어, 뭐 궁금하거나 뭐 알아보고 싶은 분 있으시면 문자로는 조금 느려요, 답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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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문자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laughs> 전화 주셔야 되겠네.
예, 뭐를 제가 이제 전화 받는 게 아니라 뭐를 가공을 하고 막 이렇게 있어서 문자를 제가 이렇게, 예, 근데 전화를 주시면은 뭐 새벽이라도 제가 전화 통화를, 예, 자다가도 일어나서 받으니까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나, 네. <laughs> 아, 전화를 주시라.
예, 예. 네, 문자로는 뭐 장갑 끼고 그래서 장갑 벗고 또 이게 문자 드리고 그래서 뭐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laughs> 음, 네. 어,
문자를 받는데도 뭐 문자가 안 온다 뭐 <laughs> 이런 게 아니고요. 예, 제가 그러다 보면은, 예, 전화는 어차피 이어폰을 꽂고 이렇게 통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일하다가도, 예, 전화는 되는데 문자는, 예, 조금, 예, 되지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문자 주지 마시고 전화 주십시오.
<laughs> 예. 예.
예.
그래요. 그리고 뭐 스타리아도 뭐 오밴을 또 이 열 시트로 인정, 인증 시트로 회전도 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아까 보셨듯이, 예, 그냥 바로 하면 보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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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이 자체 내에서 돌아가요.
어, 음, 그럴까요?
다른 행동을 안 해도.
뭐 한번 돌릴 수 있나요, 사장님?
예, 예. 예, 예, 돌릴 수는 있죠.
아, 돌릴 수 있어요? 음.
<laughs> 예.
그러면은 스타리아 오밴 가지고 계신 분도, 스타렉스 오밴 가신 분도 다, 다 가능, 다 되고, 멀티시트 적용할 수 있고, 예, 다 저기 또 루파, 루프탑도 되고, 예.
네. 네, 아, 저희는 뭐 다 되잖아요. 예. 어, 그럼요. 예, 팝업도 이제 뭐 또 저렴한 것도 또 이렇게 또 출시 계획이고요.
음, 어, 또, 또 뭐 하나 준비 중이시구나.
예. <laughs> 예, 예, 예.
아, 오늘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여러 가지 또, 어, 또 좋은 또 정보, 어, 또 소식을 주셨는데, 어, 뭐 조만간에 또 뵙겠죠, 사장님?
예. 어, 그럼요.
예.
이게 또 뭐 간만에 또 영상을 찍어서, 예, 또 새로운 기분으로 또 영상을 또 찍고 있지만, 아, 그래요.
예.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 빨리 올려야 되는데, 이게 진짜 뭐, 이게 요즘엔 진짜 바빴어요.
네.
뭐 다른 것도 준비하는 게 있어서, 어, 아이템 준비하는 게 있어서, 그거 이제 조만간, 예, 그거는 이제 한 유월 중순이나 한 칠월 달에 이제 뭐 나올 예정인데, 어, 그거는 뭐 캠핑 그런 거는 뭐 이런 시스템은 아니고요.
네. 어이구. 아, 어, 그것도 나와요? 음. 아, 아, 네. 음, 따로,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건 따로 또 영상을, 예, 이렇게 해갖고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사장님. 하여튼 그건 또 그거대로 또 하시고, 오늘 중요한 건 오늘 멀티 시트를 적용 버전.
<laughs> 네. 멀티, 예, 멀티 시트 버전.
그래서 스타리아 오밴을 이제 이 열 승용차처럼, 승합차처럼.
예. 어, 이건 저 순, 어, 뭐 구인승이나 승합차처럼 내장도.
아, 아, 내장도 다 똑같이.
어, 이거 뭐, 뭐 보세요. 이게 뭐 너무 뭐 순정 같아서, 어, 이게 오백, 예, 그런 또 차량하고는 또 완전히 내장지가 틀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오밴을 틀리네. 어, 틀리네. 순정이니까 이게 뭐 또 틀리네요. 질리지도 않고.
그죠? 예.
원래 현대가 만든 거니까.
예, 깔끔하잖아요. 예, 뭐 이렇게 따로 뭐 엠보싱 이렇게 덕지덕지 안 해도 그냥 원래 이제 순정 나오는 거 자체로 이렇게 딱 연출을 한 거라서.
그러니까, 어우, 좋네, 사장님. 할 필요도 없이. 예. 어, 시트가 참, 어우, 예.
시트 괜찮나요? 음.
돌아가니까 이 열이 거의 순정처럼 냉장고도 안에 쏙 들어가고.
예, 예, 예. 네.
어, 단독으로 했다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나만 좋은가? <laughs> 사장님. 예.
<laughs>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사장님. 그 하여튼 저도 뭐 이 캠핑이라든지 그런 걸 이제 좋아하니까 차박을.
예.
예, 이렇게
그래서 멀티 시트, 그 다음에 이게 오밴으로 사 인 탑승, 그런 거를 이제 한번 또 연출을 해 보았습니다.
멀티시트 딱. 예. 그래서 사장님, 그래서 사장님 저기 막 끝으로 한번 또 한마디 하시고 조만간 또 뵙죠.
아, 그래요. 아이고, 이거 진짜 뭐 너무 바빴어요. 이렇게 영상, 가, 영상 이제 저희가 이제 나가고, 그리고 저희는 매니아들만 보잖아요.
그렇죠.
예, 뭐 렉스턴 가진 사람이 우리 와서 그건 아니잖아요.
예.
그죠?
그렇죠. 예, 스타렉스 스타리아.
예, 뭐 다른 차종 와서 이렇게 이게 이렇게 너무 영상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문의 주시고 와서 지방 쪽에서 와서 바로 계약하시고 이러시는 분들 출고 때문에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네. 아, 아, 네,
예, 예. 양해 부탁 좀 드리고요.
네.
또 이제 저렇게 이제 멀티시트 버전 왜 없냐 니네는.
어, 좀,
예, 그래서 예, 예.
하여튼 또 해내셨, 해내셨네.
아니, 예전부터 있었는데, 예, 그거를 이제 우리가 뭐, 예, 오픈해서 하진 않고 꼭 필요하신 분들만, 예, 뭐 이렇게 좀 바꿔 나가기가 이렇게 좀 만만치는 않더라고요.
아, 있었는데, 오픈해서 하진 않고. 분들만, 예. 음.
그래갖고
또 이- 그 사장님 또 하시는 기존의 제품이 또 있으니까.
예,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너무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이제 준비해서, 예, 이렇게 해갖고 이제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이제 나갈 예정이고요.
그렇구나. 네. 그렇죠. 네.
예, 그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전화 주시고, 그다음에 차가 먼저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laughs> 예, 이제 그걸 믿고 이렇게 오셨는데, 아, 저희도 이제 뭐 최대한 정비, 애프터 서비스, 예, 그다음에 warranty 이런 거가 모든 게 다 준비돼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캠핑 업체가 많잖아요, 그죠?
<laughs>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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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많이 생겼죠.
예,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없어지는 업체도 많고 새로 생긴 업체도 많은, 많고 이러고 있는 상황에서 뭐 그래도 영상 보시고 저거 하시는 분들, 예, 소풍 이렇게 한번 이래도 더 관심 가져주시고, 예, 일단 전화 주셔서, 어, 차 항상 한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준비돼 있으니까, 예, 그래도 뭐 이렇게 한번 더 비교 한번 해보시고, 예, 이렇게 해갖고, 예, 소풍 사랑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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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래요, 사장님. 어이구, 그, 어, 사랑하는 분들이 계속 많이 또, 예, 또 오실 것 같고, 어, 또 하여튼 뭐 이렇게 필요한 또 옵션이고 또 제품이니까 또 필요하신 또 분들은 꼭 전화 또 주시고, 어, 문자 주지 마시고 전화 주셔서 자세하게, 예, 물어보시고 좋으면 직접 오시는 것도 상당히, 예, 좋죠.
<laughs> 아, <laughs> 예. 네. 음. 네. 아, <laughs> 문자도 줘도 돼요. 근데, 예. 예. 아, 그게 제일 빨라요. 예.
예.
시간도 단축되고.
전시된 차도 있고 뭐 사오십 대가 쭉 깔렸으니까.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사장님, 어, 오랜만에 찍으니까 할 얘기가 많은데, 어, 어, 오늘도 좀 많이 좀 가긴 갔어요.
네, 맞아요. 아, 그런가요?
예, 예, 그 너무 오랜만에 뵈서 반갑고, 예, 조만간에 또 뵙기를 바라면서, 예, 사장님
그, 예. 아, 그래요. 조만간 또 자주, 예, 빠른 시간 내에 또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그래서 사장님 출고 잘 하시고 내일도 좀 바쁘시니까 또, 또 오늘도 달리셔야 되네. 내일도 달리셔야 되니까 오늘 좀 쉬시고, 예, 소풍에 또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예, 오늘만 줄이고, 어, 사장님, 어, 반팔 반바지 보니까 또 완, 이제 여름이 왔네.
네, 예. 예. 그래요. 예. 네. 아, 예. 원래 이제 쓰레빠를 안 신는데 제가 이 티눈이 <laughs> 바뀌어가지고, 예.
<laughs> 어이구 잠깐만. 아, 티노나? <laughs> 그래요?
<laughs> 빨빨거리고 가다 보니까, 예, 티눈이 바뀌어서 쓰레빠를 신고 이렇게.
예, 오늘 어, 어, 좀 저기 뭐 시원하시네, 사장님. 예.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여름이 왔네. 이제 또 한 해가 가고 이제 여름이 왔으니까 또, 또 성수기잖아요.
예.
또 할 일도 많으시고, 예, 또, 또 이제 또 새로운 또 제품 출시해서, 어, 또 번창하시고 또 좋은 소식 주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뵙길 바라겠습니다, 사장님.
아, 그런가요? 예, 예, 예. 네. 네, 아니면 이만 뭐 줄이겠습니다. 인사 먼저 드릴게요.
네, 사장님.
예.
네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오랜만에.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네네.
<laughs> 네.